화엄사는 무려 사십육 개의 말사를 거느리고 있는데요. 지리산 자락에 고즈넉한 저수지를 끼고 있는 천은사와 절벽 위에 그림처럼 앉아있는 사성암은 함께 둘러보기 더없이 좋은 사찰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송민경입니다. 이곳은 빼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화엄사의 말사 천은사입니다.
보물로 지정된 일주문을 지납니다. 예부터 천은사에 불이 자주 났다고 하는데요. 조선 사 대 명필 중 한 명인 원교 이강사가 흐르는 물처럼 글씨를 써서 편액을 걸고 화기를 막았다고 합니다. 문지방이 목재가 아닌 석재로 된 일주문은 천은사가 유일하다고 하네요. 극락정토에 앉은 우리나라 보물 극락보전으로 갑니다. 천연 안료로 칠한 단청은 채화 기법이 뛰어나고 기하학적 패턴과 구조적 의미가 담겨 조선 건축 미학이 잘 드러납니다. 극락보전에는 아미타 여래를 중심으로 한 삼존불상과 아미타 후불탱화가 있습니다. 천은사의 영험한 기운을 안고 화엄사 또 다른 말사인 사성암으로 갑니다. 사성암은 문척면 중마리 오성 꼭대기쯤 있는 암봉에 매달리듯 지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굽이치는 섬진강 줄기와 소박하게 안긴 구례 시내, 지리산 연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은 지리산과 섬진강, 구례 시내를 한 번에 품은 화엄사의 말사 사성암입니다.
절벽에 아슬하게 붙어있는 전각은 주 법당인 유리광전입니다. 원래 있어야 할 불상 자리에는 원효대사가 손톱으로 새겼다는 마애 약사 여래상이 있습니다. 문각벽화는 무려 삼 점 구 미터로 금박을 입혀 신비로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맞은편 산마루를 오르면 소원 바위가 나옵니다. 뗏목을 팔러 간 남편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아내가 목숨을 다하는 날까지 기도했던 장소입니다. 불심이 염원에 탄복했는지 딱 한 가지 소원만 들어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기도하는 이가 많습니다. 산왕전이 나옵니다. 산신의 기운이 강해 삼신각보다 높은 산왕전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산왕전 기와에 이마를 댄 자연이 만든 관세음보살 얼굴도 있습니다. 전각 바로 옆 사 미터가 넘는 바위 사이에 도선국사가 수행했다는 도선굴이 있습니다. 바위 틈으로 들어가 보니 비바람을 막아 안온한 절집처럼 느껴집니다. 불심이 꺼지지 않도록 구례 곳곳에 자리한 말사, 화엄사와 함께 둘러보시길 바랍니다.